Makes you wonder.
오늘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 차근차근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은 우선 가장 우리가 도전적 행동 중재 그리고 긍정적 행동 지원을 이야기할 때 행동의 기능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 행동의 기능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이후에 있을 내용에서 행동의 기능 평가를 과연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현장에 계신 분들이 행동의 기능을 이렇게 많이 파악하고 계시지만은 조금 더 체계적으로 파악을 한다면은 행동 중재를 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행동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행동 기능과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행동 기능이란 무엇인가? 행동 기능요. 자, 여기에 보면은 제가 적어 놓은 부분에 행동을 하는 이유, 왜? 라는 말을 적었습니다. 자, 우리가 여러 행동들이 있어요. 어, 발달 장애인이 보이는 문제 행동의 경우도 있고요. 지금은 도전적 행동이라고 하는데, 뭐 특수교육 대상 학생이 보이는 행동, 그 외에 비장애인이 보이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이 행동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울고 있는데 울고 있는 것이 드라마를 보고 너무 좋아서 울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어, 누구한테 서러워서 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져서 아파서 울 수도 있어요. 이게 똑같이 우는 행동이지만은 그 행동을 하는 이유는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행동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행동 기능이라고 하고 그것을 파악해 보는 과정을 밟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러면 이 행동 기능 파악이 왜 필요하냐? 자, 행동을 보고 우리가 중재를 바로 이야기하면 되지 왜 행동 기능을 파악해서 우리가 중재를 해야 되느냐 라는 부분을 보면요. 행동의 기능을 주축으로 해서 중재해 나간다. 이 말이 무엇이냐? 우리가 도전적 행동이라고 할 수 있는 행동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열 명의 아이가 있다면은 어, 여기서 도전적 행동을 어느 정도 보일까요? 라고 하면은 열 가지 아니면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어요. 만약에 백 명이 있다면은 백 가지 아니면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행동의, 도전적 행동에 우리가 눈에 보이는, 시각적으로 보이는 그 형태를 가지고 접근을 하면은 우리가 모든 행동에 대해서 중재하는 사례를 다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행동 중재, 특히 긍정적 행동 지원을 들어갈 때는 행동의 기능을 중요시 여기는데 왜 행동의 기능을 중요시 여기느냐? 우리가 행동 중재 들어갈 때는 백 가지면 백 가지 행동의 종류가 아니라요. 그 백 가지 행동을 파악하면은 그 행동에 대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 기능을 파악으로 해서 그걸 중심으로 해서 그 이제 발달 장애인이 가지고 있는 배경 정보와 그리고 행동의 형태를 감안해서 행동 중재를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으로 고려해야 되는 거는 행동의 여러 형태이기보다는 그 행동의 형태에서 그 행동이 가지고 있는 이유, 즉 기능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모든 중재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행동의 기능을 파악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러면 이 행동의 기능에는 무엇이 있으며 그 종류를 파악하는 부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아까 제가 이야기할 때, 자, 열 명의 아이가, 안 그러면 열 명의 발달 장애인이 있다면은, 어, 열 가지의 행동 중재가 필요할 수 있다. 아니면은 열 가지 이상이 될 수 있다. 자, 백 명의 아이가 있다. 백 명의 발달 장애인, 안 그러면 특수교육 대상자, 비장애인이 있을 경우에 백 명, 백 명에 달하는 이, 그 이상의 행동에 대해 사례가 필요하댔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행, 그 사례를 모든 걸 파악하긴 힘든데 이 행동의 기능을 보면은 지금까지 모든 논문과 그리고 이때까지 모든 연구를 통해서 나온 부분을 보면은 현재, 어, 작게는 네 가지, 크게는 다섯 가지로 이 행동의 기능은 좁힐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 백 가지나 천 가지, 안 그러면은 이제 학급에서 일어나는 우리 아이한테 일어나는 뭐 다양한 행동이 있을 때 그 행동의 기능을 파악하면은 즉 이 다섯 가지 이유에 의해서 그 행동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다섯 가지 이후의 기능은 아직까지 밝혀진 것이 없다. 즉 행동을 하는 이유 중에서 이 다섯 가지가 아닌 이유는 파악된 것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관심 습득과 요구 상황에서의 회피, 강화제 습득, 자동 감각적 강화, 자, 기타 의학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한 가지 한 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가 행동의 기능의 종류 중에서 첫 번째 관심 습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attention이라고도 하는데요. 자, 우리는 행동을 하는 이유 중에서 누군가의 관심에 의해서 이런 행동이 나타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특히 나이가 어릴수록, 나이가 어릴수록 그리고 약간 상호작용을 조금 더 잘 하고 있는 아이일수록 이런 관심 습득에 의한 행동, 어, 도전적 행동이 일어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부가적으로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어떤 이제 아이가 한 명 있으면은 옆에 다른 아이도 있습니다. 선생님이 있어요. 근데 이 아이는 선생님한테 너무 관심을 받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관심을 받기 위해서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특정하게 우리가 도전적 행동, 뭐 예를 들어서 책상을 두드리는 행동이나 발로 차는 행동, 친구를 때리는 행동, 오히려 선생님을 놀리는 행동, 이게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친구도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관심을 습득하기 위해서 어, 도전적 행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관심 습득에서 잘 봐야 돼요. 우리가 아이가 어떠한 행동을 하면은, 아, 아이는 관심 받기 위해서 나의 따뜻한 눈빛, 안 그러면 칭찬을 바랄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은 때로는 자, 매섭게 째려보는 눈빛, 안 그러면 야단치기, 때로는 신체적인 제압이나 이런 부분도 있겠죠. 이런 부분도 아이들에 따라서는 하나의 관심 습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관심 습득이 기능일 때는 우리가 행동을 할 때 어떠한 관심을 주고 있지는 않은지에 대해서 잘 파악하고, 이후에 이런 관심 습득이 있을 때 행동 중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다른 이제 행동의 기능, 행동의 이유를 보자면은 요구 상황에서의 회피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escape하고 avoidance하고 이렇게 있는데요. 회피하고 도피 행동. 자, 강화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좀 하긴 했는데요. 자, 여기서는 행동의 기능적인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서 설명해 드리자면은, 자, 우리 보통 학교에 가면은 어, 특수반에서 수업을 좀 잘할 때도 있어요. 특수학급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쪽에서 수업을 조금 잘할 수도 있지만은 어, 우리가 통합반에 가면은 그 수업을 따라가지 못하고 오히려 도전적 행동, 우리가 말하는 문제 행동이 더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활동을 하고 있을 때는 딱히 문제 행동이 나타나지는 않는데, 무엇인가 학습 과제나 뭔가 지시, 어떠한 우리가 요구사항이 발생했을 때 어떠한 도전적 행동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회피하기 위해서 많은 도전적 행동이 나타난다는 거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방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는 가만히 있다가, 자, 이 장난감을 자, 스스로 치우도록 이렇게 지시를 했다라고 했을 때 그때부터 장난감을 던지고, 안 그러면은 장난감에, 장난감을 가지고 다른 문제 행동을 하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 그것은 그 지시에 순응하기 싫다, 나는 하기 싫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주 내가 좋아하는 곳은 갈 때, 어, 잘 따라오지만은 특정 안 좋은 기억이 많은데, 특히 학습을 하거나 안 그러면 안 좋은 기억이 있었던 장소에 어, 자동차를 타고 가거나 걸어가거나 거기에 간다고 이야기를 했을 때 소리를 지르거나 떼를 쓰거나 때로는 울고, 자, 드러눕고 이런 행동을 하는데, 이것은 그 상황에 가기 싫어서 이러한 행동을 하면은 그러한 곳에 그 가지 않을 것이다. 때로는 그러한 상황에 가서 그러한 장소에 가서 드러눕고 울고 하면은, 자, 이제 안 되겠다. 부모님이 아이를 데리고 다른 곳을 간다든지 아니면 다른 강화적인 장소로 데려간다든지 하면은, 자, 이러한 장소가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나에게는 하나의 도피, 즉 도피하는 행동이 됐고요. 그리고 가기 전에 일어났다면은 회피하는 행, 회피하는 기능으로서 이러한 행동을 한 겁니다. 즉 행동을 통해서 이러한 상황에서 모면하게 된 거죠. 자, 또 다른 기능을 보면 강화제 습득이라는 것이 있어요. tangible이라는 건데, 자, 관심도 크게 보면은 이 강화제에 될 수 있는데, 자, 이 분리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자면은 특정한 사물, 먹을 것이나 사물이나 장소나 내가 좋아하는 곳을, 어, 내가 좋아하는 것을 가지게 되거나 좋아하는 곳을 가게 됨으로 해가지고 이러한 행동 기능을 가지고 도전적 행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즉, 지나가고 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다. 그러면 음식이 있으면은, 자, 어떠한, 어, 누군가의 칭찬을, 그 누군가의 허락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자, 어떤 규칙에 의해서 질서를 기다린다든지 여러 가지 형태의 우리는 행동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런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은 아이들을 보면은, 아니면은 내가 꼭 그걸 성취해야 되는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런 강화제 습득하기 위해서 그냥 계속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강화제를 뺏기게 되면은 또 도전적 행동, 즉 문제 행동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휴대폰을 좋아하는 아이가 휴대폰을 계속 보는 것이 하나의 강화제 습득입니다. 이 강화제를 습득해서 그 활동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자, 이제 휴대폰 못 봐하고 이걸 가져가려고 하면은 끝까지 그것을 보기 위해서 나는 이것을 꼭 봐야 되기 때문에 어떠한 도전적 행동을 하게 되고 이제 부모님이 야단을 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이 생기죠. 어, 때로는 어, 이거는 규칙적으로 우리가 다 같이 먹기로 한 간식을 놔뒀을 때 그걸 기다리지 못하고 그것을 습득하기 위해서 이 행동을 하게 돼요. 그러면 또 야단을 듣게 되거나 여러한 어, 도전적 행동이 나타나고 그에 따른 중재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즉 행동을 하는 이유에는 이런 강화제 습득을 위한 행동 기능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행동 중재를 할 때 가장 좀 쉽지 않은 부분이긴 해요. 자동 감각적인 강화, 센소리라는 건데, 어, 주로 보면 우리가 자기 자극 행동이나, 자, 자기 자극 행동의 일환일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자해 행동이 회피성으로 나타나기도 하지만은 이런 감각적으로 나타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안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물건을 어, 눈앞에서 떨어뜨리면서 그 감각을 즐긴다든지, 안 그러면 귀 쪽에서 어떤 소리를 가지고 계속 청각적인 감각을 즐긴다든지, 안 그러면 손가락을 계속 흔들면서 어, 시각적인 감각을 즐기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주로 자폐성 장애를 가진 이제 발달, 그 자폐성 장애를 가진 아이나 그런 특수교육 대상 학생에게 주로 나타나고요. 자, 이러한 부분들도 행동의 기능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부가적으로 설명을 하자면은, 자, 이러한 부분이 왜 자동 감각적인 강화냐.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관심이나 강화제 그리고 회피 같은 경우에는 주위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주위의 영향에 의해서 환경과의 상호작용에서 그런 행동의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자동 감각적인 강화는, 특히 자동이라는 말은, 자, 자동 강화에서도 이야기했듯이 누군가에 의해서 내가 이 강화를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을 흔들음으로 해서 나의 감각적인 강화, 어떠한 물건이지만은 그걸 내가 스스로 흔들어서 이게 주위의 영향이 아니라 나의 특정한 감각, 나의 특정한 감각과 그 신경학적인 행동에 의해서 그러한 강화적인, 스스로는 상당히 하나의 자기 놀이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기 자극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들은 자, 중재하기가 뭐 이후에도 쉽지는 않지만은 그렇다고 중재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기타 의학적인 원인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앞에 네 가지 이유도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은, 자, 우리가 의학적인 원인을 봐야 되는데, 자, 어떤 한 학생이 어, 너무 순하고 행동을 잘 하고 있는 학생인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그리고 뛰어다니는 행동이 나타나게 된 거예요. 왜 그렇지? 어, 관심도 아닌 것 같고 회피도 아닌 것 같고 어, 그렇다고 강화제 습득도 아닌 것 같고 자기 자극도 아닌 것 같았어요. 그런데 땀을 조금 많이 흘리고 그럴 때마다 뭔가 얼굴 표정이 안 좋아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의료 쪽으로 한번 알아보니까 그때부터 중이염이 생겼다든지 신체적인 변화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 기능이 아닐 때는 이런 신체적인 변화가 어떠한 부분이 있는지를 한번 파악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게 기타 의학적인 원인이라고 하기는 좀, 어, 기타 의학적인 부분은 아닌데요. 우리가 앞에 네 가지 그리고 이 다섯 가지 부분을 더 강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가 행동이 전혀 이해 안 가는 부분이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이걸 의학적인 원인으로 파악하기도 하겠지만은 어, 때로는 이거는 스스로가 조절이 되지 않는 행동이라고 보셔야 돼요. 어, 우리가 주의가 산만한 에이디에이치디 학생이 있다라고 했을 때, 아, 주의를 좀 우리가 환경적으로 아무리 배려를 하고 어, 주의 산만한 행동을 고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중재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집중을 할 수 있는, 우리가 주시를 볼 수 있는 부분과 그리고 주의를 지속할 수 있는 시간 같은 경우가 되게 짧은 경우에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내가 뭔가를 계속 보고 싶은데도 스스로 신체적으로 허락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어떠한 과한 행동을 하는데 그게 의도적으로 하기도 하지만은 내가 조절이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내 감정이 조절이 안 돼서 충동적으로 나타나는 거, 이런 부분도 있어요. 그리고 기분 조절 있죠. 갑자기 오늘은 별 이유가 없었는데 날씨 영향도 아닌 것 같아, 주위 환경 영향도 아닌 것 같아. 그런데 갑자기 울고 있는 아이, 그 울다가 갑자기 웃어버리는 경우, 이러한 경우에는 약간은 의학적인 원인으로 볼 수도 있고, 자, 부가적으로 약간은 아프다는 느낌으로 말하는 것도 분명히 파악할 수 있는데요. 그 이후에 다른 약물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러한 부분은 신체적으로 조절을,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이러한 부분은 행동 중재만 가지고 중재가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행동이 일어나는, 특히 뭐 도전적 행동이 일어나는 이유를 다섯 가지를 이야기를 했을 때 추가적으로 부가적인 설명과 함께, 아, 이 아이는 지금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러한 행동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더 파악하면 좋을 것 같고, 이후에 있을 강의에 이 행동기능 평가를 그러면 에이비에이에서는 어떻게 파악을 하고 어, 들어가서 이러한 결론을 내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